안녕하세요. 박인철 방송 나는나 예순두 번째 시간입니다. 벌써 이제 예순 번을 넘어가고 나니까 그동안에 뭐 무슨 얘기를 했었나 때로는 궁금해지기도 하고, 뭐 가끔 가다가 이제 또 제가 했던 거 다시 이제 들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, 어, 이제 대통령 선거가 사십여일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 십육 일은 세월호 사고가 난 지 십일 주년 되는 날이었고, 또 이십 일은 장애인의 날입니다. 저처럼 이제 뭐 평생을 장애인으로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뭐 장애인의 날이 참 뭐 있으나 마나 뭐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려운 날인 건 사실인데, 어쨌거나 이제 약자의 입장에서 그 사회가 그래도 한 번쯤 돌아보는 날로 지정해 놓고 그 서로의 어떤 반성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삼는다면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근데 이제 선거를 이제 얼마 앞두고 오늘은 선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, 그 한 나라의 어떤 그 통치자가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그 나라의 그 개개인들이 입게 되는 그 영향이 결코 그 정치라는 것이 먼 나라의 얘기 아니면 남의 얘기로만 치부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제가 <clears throat> 학교 다닐 때 친하게 지내던 이제 친구가 있었는데, 물론 이제 나이는 제가 학교를 늦게 들어가는 바람에 저보다 이제 다섯 살이나 어리고, 또 그 친구는 저를 어, 형, 형 하고 불렀지만 어쨌거나 같은 시기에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저는 그 나이를 떠나서 친구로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그 주변 다른 친구들 통해서 이제 알게 된 얘기인데, 고등학교 때 그 전국 수학 정시대회에서 그 전국에서 일 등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이제 대학을 뭐 당연히 서울대학교 이제 자연대학 들어와서 어, 물리학과에 이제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요즘은 뭐 전교 일 등 하면 의뢰 뭐 의과대학에 가서 이제 의사가 되려고들 하는데, 그 당시에만 해도 단순히 그 뭐 의사 돼서 돈 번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그 자연대학에서 가장 성적이 뛰어난 친구들은 어 물리학과를 지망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냥 그 친구도 물리학과를 다니게 되었는데, 문제는 그러니까 그 당시가 이제 팔십 년대 초반이다 보니까 그 전두환 정권에 대한 그 학생들의 그 반대 시위가 굉장히 그 많을 때였습니다. 사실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널찍널찍한 잔디밭이 많이 있는데, 그 수십 명의 그 경찰들이 사복을 입고 들어와서 줄치고 앉아 있다가 어떤 시위에 낌새만 보이면 후다닥 튀어나와 가지고 주동자를 잡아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 사회 분위기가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친구도 어떤 그 젊은 혈기를 뭐 못 이겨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 뭐 정의감에 불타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민주화 운동에 뛰어들었고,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학교를 졸업하지 못하고 그 제적을 당해, 당하고 이제 군대를 갔다 오고 같은 여러 가지 이제 험난한 이제 길이 시작이 됐던 것이죠. 그리고 이제 학교를 제적을 당하고 나니까 딱히 뭐 할 일도 없고, 할 일이 없어서라기보다는 그 당시 이제 많은 학생들이 그 노동운동에 이제 참여를 했었습니다. 이 친구도 이제 부천에 가서 그 이제 용접공으로 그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노동자들에게 그 우리, 우리 사회가 그야말로 정의로운 사회가 되기 위해서 그 어떤 민주화 운동의 필요성 같은 것들을 이제 노동자들에게 이제 역설하고 이제 그런 생활을 하다가 또 이제 분위기가 조금 완화되어서 학교에서 이제 제적생들의 이제 복학을 또 허용을 해주면은 다시 복학해 가지고 좀 다, 학교를 다니다가 또 이제 민주화 운동하는 친구들을 또 이제 제적하면은 또 이제 제적이 제적 당해 가지고 다시 이제 노동 현장으로 가서 뭐 용접공도 하고 뭐 어떤 망질을 하면서 노동자들에게 어떤 그 계몽을 했다고 할까? 어떤 그, 그 당시에 이제 그 정권에서는 의식화 작업이라고들 이제 표현을 했었는데, 아무튼 그런 그 운동을 꾸준히 해왔었습니다. 물론 그 친구만 그렇게 했던 게 아니고, 당시에는 정말 자기의 온몸을 불사르는 그 분신 자살자도 많이 나왔고, 때로는 뭐 옥상에서 유인물 뿌리고 그대로 뛰어내려서 투신 자살하는 그런 그 학생들도 있었고, 어떤 다양한 형태로 이 땅의 어떤 민주화를 위해서 그 군부 독재를 그 타파하기 위해서 엄청난 그 희생들이 있었던 것 또한 사실입니다. 근데 제가 굳이 이 시점에 그 친구를 떠올리는 이유는 얼마 전에, 그러니까 작년 연말이죠. 그 한강 작가가 이제 노벨 문학상을 받았는데, 뭐 우리나라에서 노벨 수상자로 해봐야 김대중 대통령이 평화상 한번 받았고, 이번에 이제 한강 작가가 문학상을 받았는데, 만약에 그 친구 같은 그 뛰어난 두뇌의 소유자들이 물리학을 전공을 해서 오직 어떤 그 과학적인 연구에 그 천착에 들어갔더라면은 노벨 문학, 아니, 노벨 과학상이 대한민국에도 좀 더 빨리 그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물론 뭐 수학 경시대회에서 전국 일 등을 했다고 해서 그 친구가 꼭 노벨상을 받으라는 보장은 물론 없습니다. 그렇지만 뭐 노벨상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가지고 그런 과학적 두뇌를 가진 친구들이 그야말로 과학 그 자체에 매달려서 연구에만 전념했더라면은 대한민국의 과학적 발전이 좀 더 좋은 그러니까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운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사실 뭐 그 친구만 아까운 것이 아니고, 그 박정희 때도 그 인혁당 사건으로 뭐 대법원 판결이 나, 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사형을 집행해 버리는 그런 끔찍한 일도 있었고, 또 전두환 독재 시절, 시대에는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많은 희생을 당했었고, 그러다 보면 자기가 전공한 분야에만 전념해서 연구 활동에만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많은 그 어떤 인력의 낭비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. 사실 한 나라가 발전한다는 것이 뭐 나라가 따로 발전하고 뭐 개인이 따로 발전하고 이런 게 아니고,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그 한 나라의 그 구성원들이 각자가 자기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개인의 발전을 도모했을 때, 그러한 성과물들이 모였을 때 그 나라의 발전도 덩달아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 측면에서 뭐 쿠데타로 집권한 경우야 뭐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, 우리가 삼 년 전에 그 대통령을 투표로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정말 사소한 그 표 차이로 잘못된 대통령을 선택하는 바람에 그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그 국가적 퇴행과 사회적 그 비용이 발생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은, 그 모든 책임의 궁극적인 그 원인은 국민들 개개인에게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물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해방 직후 또는 육이오 사변 직후만 하더라도 전세계 백육십여 개 나라 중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뭐 일, 이 손, 손꼽히는 나라였는데, 불과 수십 년 만에 지금 군사력으로는 전 세계 오 위권에 지금 도달해 있고, 경제적으로도 십 위권 내에 도달할 정도로 엄청난 그 성과를 이뤄내고 있는데, 그 성과를 가져온 중요한 원인이 정치가들이 잘해서라기보다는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, 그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많은 희생을 무릅쓰고 국가 발전을 위해서 헌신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우리 한민족이 가진 엄청난 그 저력, 어떤 그 잠재적 파워는 전 세계 어느 나라에 내놔도 결코 부끄럽지 않은, 아니 부끄럽다기보다는 선두권에서 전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강력한 파워를 가진 것 또한 사실인데, 그러한 역량들이 제대로 발휘될 수 있도록 개개인들이 다른 생각 안 하고 다른 걱정 안 하고 자기가 그 자기 분야에만 몰두해서 최선을 다해서 역량을 발휘했을 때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선진 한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따라서 지금 여러모로, 그러니까 거의 모든 면에서 좀 퇴행을 그 거듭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번 투표에서는 진정 국민을 위하고 그 국민들 개개인이 자기 역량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사회적 안정을 가져오고, 저, 이 외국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도 대한민국의 어떤 그 위대성을 갉아먹지 않고 당당하게 어느 나라하고도 맞설 수 있는 그런 그 신념과 철학을 가진 그러한 사람을 지도자로 선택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지금 현재 분위기로 보면 제가 뭐 굳이 이런 얘기 안 하죠. 많은 국민들이 뭐 이번에는 그야말로 가장 바람직한 후보를 대통령으로 선발을 할 것 같은 그런 예감은 드는데, 이러한 예감이 단순히 예감으로 끝나지 않고 구체화되어서 정말로 당당하게 우리 모두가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서 퇴행한 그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금 돌려서 한 걸음 물러, 물러선 만큼 거기서 도약해서 두 걸음 이상 발전의 그 발걸음을 내딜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제 사십여일 남은 동안 그 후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떠한 얘기를 하는지, 또한 그, 그 사람, 후보들 하는 얘기가 진심에서 우러나고 국민들과 충분한 공감을 이루고 있는지, 그런 것들을 잘 살펴서 이번에는 삼 년 전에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정 우리 사회가 안정되고 거기서 안정을 떠나서 적어도 지금까지 어떤 기득권층 내지는 소수 집단의 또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급급했던 그런 책임 있는 사람들에 대한 공과를 철저하게 따져서 대한민국의 그 발전을 방해하고 퇴행을 주장했던 그런 책임자들을 엄벌하고 나아가서 모든 국민들이 이제는 신명을 가지고 하루하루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조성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제 얘기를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